오늘은 우엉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세척한 우엉은 필러로 껍질을 제거해 주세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채 썰어 줍니다. 채 썬 우엉의 아린 맛과 갈변 현상을 줄이기 위해 식초물에 바로 담가주세요. 두세 번 세척 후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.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간장 다섯 스푼과 맛술, 설탕 세 스푼을 각각 넣고 잘 저어주세요. 손질한 우엉은 끓는 물에 삼 분 동안 데쳐줍니다. 우엉의 아삭한 식감을 위해 팬에 기름을 두르고 삶은 우엉을 볶아주세요. 물 이백 밀리리터와 준비한 양념장을 넣어주세요. 중간불로 양념장을 졸이듯이 끓여줍니다. 양념장이 어느 정도 졸여졌을 때 물엿 세 스푼을 넣고 약불로 졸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깨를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. 우엉조림은 김밥에 넣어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.